안녕하십니까. 이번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브레인 트레이닝 학과에 편입학을 하게 된 김호영입니다. 어, 이번에 입학 선서를 맡게 되어 굉장히 큰 영광으로 여기고 있는데요. 비티에스가 졸업한 대학이고 어, 한류 문화를 선도하고 있는 대학이면서 이 뇌교육과 뇌과학을 세계적으로 이렇게 이끌어가고 있는 대학에서 입학 선서를 하게 되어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저한테 필요성을 많이 느꼈는데요. 이렇게 뇌과학에 관해서 최신의 정보를 배우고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현재 어, 뇌 건강 멘탈 헬스 전문 기업인 브레인 트레이닝 센터 천안 지점의 원장으로 근무하고 있는데요. 저희 회원들한테 더 양질의 트레이닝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번 어, 입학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가 뇌과학 분야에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뇌과학자들이랑 같이 이렇게 연합해서 세미나도 하고 포럼도 연다는 정보를 접하였습니다. 그래서 어, 다른 어느 대학보다도 이 뇌과학을 실질적으로 현실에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에서 가장 앞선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, 입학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저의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옆에서 같이 응원하고 노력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글로벌사이버대학교 화이팅!